오늘 알아볼 선수는 맨유 전성기를 이끌었던 선수인데요. 혹시 눈치채셨나요? 이천 년대 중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, 맨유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웨인 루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구계 악동이라 불리던 웨인 루니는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영국에서 태어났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에버튼 에프씨 유소년 클럽에서 공식적인 축구를 시작하며 이천이 년에는 같은 팀에서 정식으로 축구선수 활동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천사 년 루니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에프씨로 이적을 하게 되면서부터 말이죠. 사람들은 루니의 플레이 스타일을 본능적인 천재라고 명합니다. 키는 작지만 낮은 무게중심, 엄청난 균형 감각과 신체 밸런스, 그리고 스피드를 다 갖추고 있기 때문이죠. 폭발적인 돌파와 드리블을 했던 루니는 당시 상대팀 수비팀을 탈탈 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루니의 포지션은 공격수인데 혼자만의 게임을 한 건 아닙니다. 호날두나 베르바토프 등 파트너를 득점왕으로 만들어주기도 했는데요. 공격수임에도 불구하고 날카롭게 찔러주는 단거리 패스는 물론 중장거리 패스도 가능한 루니의 패싱력은 어마어마했다고 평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루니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백팔 골 백삼 어시를 기록했는데 이는 통산 득점 이 위, 통산 어시 삼 위에 해당하는 엄청난 기록인데요. 이에 티에리 앙리 선수는 루니는 세계에서 어떤 팀도 보유하고 싶은 놀라운 스트라이커이고 스트라이커로서의 본능을 갖고 태어났으며 혼자 골 찬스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그라운드 안과 밖에서의 루니는 논란이 정말 많았습니다. 아내와 약혼 중이었을 당시 성매매를 하여 첫 번째 논란이 터졌는데요. 처음에는 반성하고 후회하는 태도를 보였으나 그 이후에도 매춘부와 외도를 하는 등 구설수에 올랐습니다. 밤새 나이트클럽에서 술을 마시고 주변 취객들과 싸우는 폭력 사태도 벌어졌었는데요. 경기 중에도 루니의 민낯은 낱낱이 드러났습니다. 반칙성 플레이가 잦아지고 경기 중 다른 선수를 공격하는 등 루니의 만행은 계속됐는데요. 잘나가던 축구선수인 루니는 이때부터 하락세를 타기 시작한 거죠. 웨인 루니의 악동 기질은 여전했습니다. 급격한 노쇠화와 기대 이하의 경기력으로 비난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국가대표 소집 기간 중 만취할 때까지 술을 마시는 등 자기관리가 부족한 대표적인 선수였는데요. 결국 맨유에서는 루니를 대표팀 선발에서 제외시켰고 이천십칠 년 팔월 국가대표팀에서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스포츠 기자 출신 무료 픽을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 제공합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떠나 디씨 유나이티드에서도 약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뛰었습니다. 하지만 악동의 기질이 또 한 번 발휘됩니다. 비행기 내에서 술에 만취가 되고 욕설을 퍼붓는 등의 실수를 또 저지른 거죠. 그리고 얼마 뒤 루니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인 더비 카운티로 이적 준비를 합니다. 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
평소 루니는 등번호를 십 번, 구 번, 팔 번만을 달았는데요. 하지만 입단식에서 그는 그동안 달지 않던 삼십이 번의 등번호를 달 계획이라 밝혔습니다. 더비 카운티의 셔츠 스폰서는 삼십이 알이디라는 온라인 도박 사이트인데요. 이에 루니가 도박을 홍보하는 게 아니냐라는 논란이 거세졌습니다. 이천이십 년 현재 루니는 더비 카운티 에프씨의 새 둥지를 틀고 선수 겸 코치인 플레잉 코치로 등록하여 활동하고 있는데요. 루니는 지난 이십이일 잉글랜드 더비의 프라이드 파크 스타디움에서 열린 잉글랜드 챔피언십 삼십사 라운드 풀럼과의 홈 경기에 선발로 출전했습니다. 후반 십 분에 페널티킥으로 선제골을 터뜨린 루니는 이 골로 개인 통산 오백 경기 출전과 함께 이백십일 골을 기록하게 됐는데요. 경기 종료 후 더비 감독은 루니의 기술적인 부분은 물론 시야와 상황을 예측하는 능력을 보는 것은 즐겁다고 말하며 그를 만족스러워했습니다. 현재 루니는 이 부 리그이지만 어찌됐든 경기에 나선 현역인데요. 남은 현역의 시간만이라도 구설수에 휩싸인 악동이 아닌 본능적인 천재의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. 안녕하세요. 배팅 일 번지입니다. 삼 년 동안 스포츠 분석픽을 비공개로 진행하다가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현재 공개 전환되었습니다. 수많은 패널들을 보유 중이며 많은 프로젝트, 이벤트들을 진행 중이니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